자, 바로 어사이드 진심 돈가스. 로네가 모나티엄의 첩보 반장으로 승진하고 나서 처음 만나는 건가? 축하해주러 한번 간다는 게 그동안 일이 바빠서 간다 간다 말만 해놓고 계속 미뤘었는데 혹시 이제서야 왔다고 삐졌으려나? 로네, 나왔어. 에? 집에 없는 건가? 안에서 무슨 소리가 들렸던 것 같긴 한데. 로네, 나야 교주. 문 좀 열어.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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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뭐 가스? 로네, 괜찮아? 아, 빨리 창문 열고 공기부터 환기를.
<laughs> 내 사랑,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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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가스에 취해서 제정신이 아닌가 봐. 로네, 침 그만 흘리고 빨리 나가. 정신 바짝 차려. 이러다 진짜 큰일 난다고. 빨리. 아니 근데 방에서 가스 냄새가 나지를 않는데?
그건 바로 돈, 가스, 가스! <laughs>
그래, 돈가스에 취한 거 아... 에? 돈가스?
교주님, <laughs> 저한테 드디어 돈가스가 생겼어요. 여기 제 옆에 노릇노릇한 윤기 잘잘 흐르는 이 돈가스 보이세요?
로네가 손으로 가리킨 곳에는 로네 말대로 정말 갓 튀긴 듯 뜨끈하고 바삭해 보이는 돈가스가 둥실대고 있었다. 아, 저것 때문에 로네가 침을 뚝뚝 흘리고 있던 거로구나. 지금까지의 경험을 미뤄보는 건데 저건 로네의 aside가 분명해. 얼마나 간절히 돈가스를 원했으면 괜히 마음이 찡해지네.
무슨 뜬금없는 소리냐고 되묻지 않은 걸 보면 교주님 눈에도 이 돈가스가 보이시는 거죠?
어? 먹음직스럽게 생겼네.
그쵸, 그쵸. 이렇게 완벽하게 튀겨낸 돈가스를 보니까 자동으로 침이 흘러요.
근데 그게 말이지, 로네.
네? 왜요?
저렇게 반짝반짝한 눈으로 돈가스를 쳐다보고 있는데 저게 사실은 진짜 먹을 수 없는 돈가스가 아니라고 어떻게 말해. 이건 아니야. 난 못해. 아니, 그러니까 그게 있잖아.
혹시 저 돈가스가 진짜 돈가스가 아니라고 말씀하시고 싶은 거예요?
에?
이미 알고 있었던 거야?
교주님.
교주님, 저요, 저. 비록 바지 사장이긴 했지만 문화체험 시장까지 됐던 첩보반장 마스터 스파이 로네, 스파이 마스터 로네, 그 정도는 당연히 알고 있었죠.
햄.
어떡해?
이 돈가스를 보자마자 못 참고 달려들어서 한 입 크게 베어 물었는데 배도 안 부르고 맛도 안 느껴지고, 게다가 시간이 지나니까 돈가스가 다시 원래 모양대로 멀쩡하게 돌아오더라고요.
아,
믿을 수가 없어. 몇 번이나 베어 물어봤는데 그때 그 허탈감이란.
저런.
게다가 애초에 실제 돈가스가 공중에 이렇게 둥둥 떠다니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깨닫게 됐죠. 돈가스가 너무 먹고 싶은 마음을 참고 참다가 결국 내가 미쳐버렸구나. 그런데 그루님 눈에도 보이신다니 아직 제가 미친 것까지는 아닌가 봐요. <laughs>
로네, 네가 이상한 게 아니야.
에?
저 돈가스는 그러니까 그래. 진심으로 원하고 바라는 네 마음의 힘이 만들어낸 거라고 생각하면 돼.
어?
우리 모두의 마음속 깊이 간절하게 원하는 게 하나쯤은 다 있잖아. 너한테 그게 돈가스인 거지. 그러니까 이 돈가스는 로네, 네 진심이 만들어낸 로네표 진심 돈가스라고 할 수가 있겠네.
정말요?
아, 진심 돈가스? 뭔가 그럴듯한데요. 사실 이 돈가스가 저한테 생겨줘서 전 너무 좋아요. 아침에 눈을 뜨고 저녁에 눈 감을 때까지 돈가스 타령만 하던 제가 이 안심 아니 진심 돈가스 덕분에 집착을 좀 해소할 수 있게 됐거든요.
어떡해?
더럽게 맛없고 퍽퍽한 블럭을 먹을 때 진심 돈가스 한번 베어 물고 먹으면 돈가스 맛이 나서 맛있게 먹을 수 있다고요.
그렇구나.
진심 돈가스는 제 진심이 만들어낸 허상 같은 거니까 이렇게라도 마음껏 씹고 뜯고 즐겨도 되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럼. 그지. 왜 이렇게 잘한 거야, 로네?
근데 지금도 물론 행복하고 좋긴 한데 그래도 언젠가 딱 한 번만이라도 좋으니까 이 진심 돈가스를 실제로 먹어볼 수 있으면 좋겠네요.
당연히 그럴 수 있을 거야. 그렇고 말고. <laughs>